지증왕이 왕위에 올랐을 무렵 신라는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안으로는 커다란 변화를 갈망하고 있었다. 오랜 세월 사로국이라는 이름 아래 여섯 부족의 연합체로 출발한 신라는 이제 더 이상 소국이 아니었다. 지난해 여러 부족을 통합하고 고구려와 왜, 백제 사이에서 살아남으며 점차 세력을 키워온 신라는 분명히 나라라 불릴 수 있는 규모와 정체성을 갖추고 있었다. 그러나 여전히 왕을 마립간이라 부르는 전통적인 호칭과 나라 이름조차 뚜렷하지 않은 상황은 신라라는 공동체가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면이었다. 지증왕은 이러한 현실의 깊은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과거 내물 왕계의 피를 이은 인물이었고 김씨 왕실의 정통성을 기반으로 즉위한 군주였다. 그러나 지증왕은 단순히 혈통에 기대어 통치하는 군주가 아니었다. 그는 실질적인 개혁가였으며 나라의 정체성과 체계를 근본부터 바로잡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다. 왕위에 오른 이후 그는 신라의 구체적인 국체를 정의하고자 하는 작업을 시작한다. 가장 먼저 그는 국호를 신라로 확정한다. 이 국호는 빛나는 나라 혹은 새로운 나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었다. 단순히 이름을 바꾸는 문제가 아니었다. 이것은 신라가 더 이상 여섯 부족의 연맹체가 아니라 하나의 중앙 집권적인 국가로 도약한다는 선언이었다. 백제나 고구려처럼 뚜렷한 국호를 가진 국가들과 대등한 외교적 지위를 갖추기 위해서도 필수적인 변화였다. 당시 외국과의 문서 교환, 사절 파견 등의 활동에서 국호는 매우 중요한 정치적 의미를 지녔다. 신라라는 이름은 그런 의미에서 지증왕의 비전이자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알리는 상징이 되었다. 또한 지증왕은 마립간이라는 전통적인 군주 호칭을 왕으로 바꾸었다. 마립간은 고대 신라에서 군주를 부르던 호칭이었으나 시간이 흐를수록 외부 세계에서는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특히 중국을 비롯한 외세와의 외교관계에서 왕이라는 보편적인 칭호는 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데 있어 필수적이었다. 지증왕은 이를 단순히 외교의 문제로 보지 않았다. 그는 마립간이란 호칭이 신라 내부의 정치 체계와도 맞지 않다고 여겼다. 각 부의 귀족들이 지나치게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현실 속에서 군주의 권위가 약하게 여겨지는 상황은 위험했다. 왕이라는 명칭을 통해 군주의 권위를 높이고 나라 전체의 중심으로 군림하고자 하는 그의 의도는 명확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쉽지 않았다. 특히 보수적인 귀족층은 갑작스러운 국호 변경과 호칭의 변화에 거부감을 드러냈다. 그들은 오랜 전통을 중시하며 외래적 요소에 반감을 갖고 있었다. 지증왕은 이들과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먼저 귀족회의를 소집해 설득을 시도했다. 그는 이제는 바깥 세상과 어깨를 나란히 하려면 우리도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정의해야 한다고 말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 것을 강조했다. 설득은 길었고 회의는 며칠 밤낮을 이어졌다. 그러나 지증왕의 진심과 미래에 대한 비전은 점차 귀족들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또한 국호와 호칭 변경의 당위성을 보다 널리 알리기 위해 백성들 사이에서도 이 개혁의 의미를 퍼뜨리게 했다.
왕이 직접 사찰과 시장을 방문하고 백성들의 삶을 돌아보며 이제 신라는 하나의 나라로 거듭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모습을 보이자 민심도 점차 지증왕의 개혁을 지지하게 되었다. 왕이 백성들과 같은 발로 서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은 드문 일이었고 이러한 행동은 왕실에 대한 신뢰를 크게 높여주었다. 한편 지증왕의 이러한 국채 정비는 단지 상징적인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국호와 왕호의 변경을 발판으로 삼아 행정제도의 정비와 지방통치 강화를 병행했다. 지방 세력에 대한 왕실의 통제를 강화하고 법제 정비와 토지제도를 체계화하는 작업이 그 뒤를 이었다. 이는 단순히 이름을 바꾸는 데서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국가 운영 시스템을 근대적으로 재편성하는 과정이었다. 특히 그는 문서 행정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관리를 뽑고 교육하는 데 힘을 쏟았다. 이는 후에 신라가 유교적 관료제와 불교적 도덕 질서를 결합한 국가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된다. 지증왕의 국호 확정과 왕호 변경은 단지 정치적 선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것은 신라라는 국가가 하나의 정치 공동체로서 정체성을 확립하고 민족의식과 국체의식을 정립하는 출발점이었다. 그의 이러한 선택은 이후 법흥왕과 진흥왕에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대개혁의 시작이 되었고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었다. 지증왕은 그 자신이 역사의 중심에 나서기보다는 뒤에 올 세대들이 튼튼한 기반 위에서 나라를 이끌 수 있도록 기반을 닦은 건설자였다. 그의 이름은 조용히 남겨졌지만 그의 손길은 신라라는 나라의 골격을 바꾸었고 역사의 방향을 돌려놓았다. 오늘날 우리가 신라라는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한 사람의 결단 덕분이었다.